42번 문제. 예? 幽霊を見たって 유령을 幽霊を見たって錯覚よ錯覚なんだっていうの 유령을 봤다고? 見たって 하면 놀람을 나타냅니다. 유령 봤다고? 착각이에요. 錯覚에서 착각이야. 착각이 아니면 なんだっていうの 무엇라고 말할 수 있냐? 바로 착각이다. 바로 그것이다. 바로 착각이다 라고 표현할 때 뭐뭐でなくてなんだっていうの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좀 문장이 길죠? 뭐뭐でなくて 앞에는 명사가 오는데 뭐뭐でなくてなんだっていうのなんだっていうの 착각이 아니고서 무엇라고 말할 수 있냐라는 뜻이죠. 착각이 아니고서 무엇라고 유령 봤어. 그건 착각이야. 그래서 바로 그것이다. 바로 착각이다 라고 하는데 동의어로는 뭐뭐でなくてなんだろう가 되겠습니다. なんだろうなんだろう 이것도 바로 그것이다예요. 錯覚でなくてなんだろう 착각이 아니고서 무엇이냐. 위에는 착각이 아니고서 무엇이라고 말할 수 있냐. 즉 바로 착각이야 라는 뉘앙스가 되겠죠. 일본어 표현 문형 186번에 설명이 되어 있고요. 반문 표현이 되겠습니다. 착각 아니면 뭐야? 말해봐. 할 때 반문, 상대방에게 반어적으로 대답을 요구하는 거죠. 또 서면체가 되겠습니다. 구어체가 아니고. 幽霊を見たって錯覚よ錯覚でなくてなんだっていうの。